봄을 입은 캠퍼스는 확실히 다르다. 한층 화사해지네. 달콤한 공기, 당장 어디론가 떠나야 할 것 같은. 아, 갑자기 분위기 꽈방. 아, 인생. 다들 오고 있지?
곧 감. 우리 교양 수업이 늦게 끝남.
좀만 기다려.
아, 오늘 새 동아리 회장 온다며.
아, 그 복학한 선배?
헐, 벌써부터 꼰대 스멜.
혜윤이? 아, 소연인가?
네, 저 혜연이.
아, 안녕. 처음 인사하네. 나는 이번에 복학한 김민우라고 해. 이거 맞지?
감사합니다. 캐시비 충전해주시고 이것도 결제해주세요.
너 커피 못 먹잖아.
나의 봄은 이렇게 예고 없이 찾아왔다.